선분의 순서대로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네 개의 점을 찍고 그 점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선분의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부터 칠십사 센티미터까지일 때 선분 니은 디귿의 길이를 구하여 볼까요? 바로 옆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는 알 수 없지만 칠십사 센티미터를 이용해서 가장 긴 기역과 리을까지의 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. 칠십사. 두 번째로 긴 선분의 길이를 이용한다면 기역과 디귿의 길이가 오십일이거나 니은과 리을의 길이가 오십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첫 번째 경우 디귿 리을의 길이는 이십삼. 그럼 이십삼, 오십일, 칠십사가 만들어졌네요. 이제 니은 디귿의 길이를 알아볼까요? 만약 니은 디귿의 길이가 삼십육이라면 기역 니은은 십오. 하지만 십오는 만들 수 있지 않습니다. 니은 디귿의 길이가 삼십팔이라면 기역 니은은 십삼. 하지만 니은 리을의 길이가 육십일 센티미터가 돼서 만들 수 없는 길이가 나타나게 돼요. 그럼 마지막으로 니은 디귿의 길이는 십삼. 그럼 기역 니은은 삼십팔이 되고 니은 리을은 삼십육 센티미터가 되죠. 십삼 센티미터부터 칠십사 센티미터까지 모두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바로 니은 디귿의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가 되는 셈이죠. 그럼 두 번째 경우를 살펴볼까요? 이때 기역 니은과 디귿 리을의 길이의 위치만 바뀔 뿐 니은 디귿의 길이는 똑같습니다. 경우는 똑같습니다. 따라서 니은 디귿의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